것만은 아닙니다. 오늘 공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페인트공 두 분이 오셨는데 왠지 느낌이 쎄합니다. 뭐 제가 잘은 모르지만 보통 한국에서는 자기 공구를 가지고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즈벡은 원래 안 가지고 오는 건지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맨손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은 붓이랑 롤러붓이랑 두 가지를 사서 드렸는데 롤러붓은 쓰지 않고 작은 붓으로만 일을 하고 계시네요. 저 작은 붓으로 언제 일을 끝내시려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오늘 끝내든 못 끝내든 제가 지불하는 돈은 똑같으니까 큰 상관은 없습니다. 혹시 슬레이트가 깨지거나 발을 헛디뎌 떨어질지 몰라 임시방편으로 저 줄이라도 메고 하라고 드렸지만 그냥 휙 던지시네요. 사다리를 내려오실 때도 뒤로 안 내려오시고 앞으로 내려오십니다. 아, 조심하셔야 할 텐데. 한참 뒤에 나와봤더니 햇볕 때문에 반대쪽부터 하신다고 자리를 옮기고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괜한 염려를 했나 봅니다. 나름 꽤나 속도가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일할 만한데 4, 50도를 넘나드는 우즈벡 여름에 저 위에서 일했다간 반나절도 안 돼 탈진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분들 아침 8시 30분에 나오셔서 9시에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강태공 낚시하듯 느긋느긋 일을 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한국에서 이렇게 일을 했다간 때려치우고 집에 가라고 한 소리 들었을 법합니다. 하지만 이 나라의 민족성이고 이곳의 규범 같은 곳입니다. 제가 왈가불가 할 일이 아니지요. 한편으로는 저런 느긋함이 부럽기까지 합니다. 간혹 우즈벡 대문과 담장이 엄청 높은 이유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사실 저도 잘 알지 못합니다. 이쪽으로 공부하시거나 식견이 있으신 분들께서 가끔 댓글을 남기신 걸 보면 아, 그렇구나 이해가 갑니다.
다만 지금 이분들에게 왜 이렇게 담장을 높이 하냐고 물어보면 이분들도 모르십니다. 그냥 다른 집에서 하니까, 이쁘니까, 있어 보이니까 이런 대답들 뿐입니다. 왜 이런 문화가 생겼는지는 역사를 공부하시는 분들과 학자 같은 분들을 제외하고는 이제 이분들에게 그건 필요 없는 지식입니다. 그냥 이것이 이분들의 삶에 자리 잡은 문화이고 유행인 것입니다. 어제 보았던 순간 온수기도 구입을 했습니다. 100리터짜리인데 일시불 15만원, 3개월 할부 18만원이라고 했습니다. 노얄이라는 저 메이커는 한국 귀뚜라미 보일러에서 우즈벡 1위 가전제품 회사인 아르텔과 합작, 현지 조립 및 완제품을 생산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즈벡도 예전 한국처럼 대기업 키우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르텔이 우즈벡 가전 1위 기업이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사실 2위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중국, 터키 등 외국산을 제외하면 아르텔 외에 우즈벡 가전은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샤시도 아크파라는 회사의 제품인데 제가 모르고 지나쳤을 수도 있겠지만 이 회사 외에 다른 우즈벡 회사 제품 또한 본 적이 없습니다. 우즈벡에서 대놓고 한국을 롤모델로 해서 발전을 시켜나간다고 뉴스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우즈벡 대통령께서 직접 인터뷰한 내용 중에 왜 한국이 잘 사는지 아느냐? 일반 시민에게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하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한국 사람은 새벽부터 일어나서 일을 하고 아무리 돈이 없어도 아이들 교육을 시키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처럼 근면하고 좀 못 산다고 아이들에게 노동을 시키지 말고 한국처럼 교육을 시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때로는 이게 나라냐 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생기는 우리나라지만 다른 나라에서 볼 때 대한민국은 현재 최고의 나라 중 하나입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샤시는 마루를 막는 데 사용하려고 합니다. 단일 작업으로는 화장실 다음으로 큰 금액이 들어갔습니다.
저 높이로 가로 20m를 할 계획인데요. 원화로 치면 220만원 정도 든 것 같습니다. 물론 인건비 포함이지만 인건비는 10만원도 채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 샤시가 아닌 철입니다. 아무래도 샤시는 비싸다 보니 우즈벡 사람들이 잘 사용을 안하고, 저도 솔직히 샤시로 된 저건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혀 짧은 발음이라 될 수 있으면 목소리를 안 넣으려고 했는데 어떠셨는지요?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의견에 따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